선물할 때, 선물 거래할 때 거래량이 활발하면서 추세 크게 터질 때 역추세로 보통 초단기 반등만 먹는 식의 매매를 선호하시는데 오 분봉, 십 분봉 기준으로 바닥을 찾는 방법이 한 네 시간봉, 한 시간봉, 네 시간봉 경우와 동일하고 큰 시간봉으로 바닥을 잡고 홀딩하면 수익 기대값이 비교적 높은데 포지션을 아 짧게 들어가는 이유, 그게 딱 그거죠. 그게 지금 말씀하신 게 작년을 기준으로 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. 이럴 때죠. 이럴 때. 이럴 때 바닥 잡고 이때도 잡았잖아요. 저 무지성 롱 탈 때 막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 막 계속 탔죠. 텔레방에서도 막 계속 탄다고 막 이때 차트 복귀도 했었는데 이런 거를 왜 삼팔이나 뭐 육이팔까지 안 가져가냐 그 말씀이시잖아요. 아, 못 가져갑니다. 그냥 안 돼요. <laughs> 그냥 안 돼. <laughs> 이게 이때까지 가져갈 만한데 굉장히 여기까지 가져갈 만하죠. 이때 차트 복귀했을 때 여기가 삼팔이, 오공, 육일팔일 거예요 아마. 그런데 이때 다 털었죠. 삼팔이 때 제 기억으로는 오공까지도 안 가. 육일팔은 말할 것도 없어요. 이때 다 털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냥 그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만 하고 위에 가서 또 숏하고 여기 또 롱타고 숏하고 롱타고 그렇게 먹는 게 전 더 좋아요. 이거 하나 들고서는 막 안절부절 해가지고 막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막 이러는 거보다 그냥 들고 털고 숏하고 롱타고 숏하고 이게 더 재밌어요. 저는. 재미 때문에 그런가? 재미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약간 저기까지 홀딩을 하고자 하는 믿음이 없어요. 일단 코인에, 이 코인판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. 그냥은 아니고 믿음이 없어서요. 믿음이 없어서 예전같이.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네, 그냥이라고 하면 분량이 없으니까 아닌 것 같고요. 재미 플러스 그냥 저렇게 한 번 들고 있어서 많이 먹는 것도 좋은데 짧게 짧게 여러 번 먹어서도 저만큼 비슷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. 거의 수익률 면에서 더 안전하게 안전하게 비슷한 금액을 먹을 수 있기도 하고 더 재밌기도 하고 믿음도 없고 저기까지 갈 반등해 줄 거라는 믿음이 없고 그것도 못 기다리겠어요. 저 때까지 못 들고 있겠어요. 답답해요. 물론 저 때는 굉장히 빨랐기 때문에 기다리려면 뭐 충분히 기다리고 뭐 아씨 못 기다렸겠다. 거의 하루가 넘었구나. 삼 일이구나. 아, 못 기다렸지. 삼 일 걸렸네요. 여기 저점에서 사서 육일팔까지 가려면 삼 일이 걸려. 절대 못 기다리지. 물론 이거를 기다렸으면 거의 만불을 먹었는데 아유 기다리지 이거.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기다리 왜, 왜 못 기다려요? 기다리세요. 전 못 기다립니다. <laughs> 야, 이거 삼 일만 갖고 있었으면 만불을 먹었네. 아, 하여튼 못 기다려요 저는. 이거 삼 일을 어떻게 들고 있습니까? 여기서 타서 뭐 여기서 팔아요. 팔고 이거 여기까지 여기서 산 다음에 여기까지 삼 일 동안 들고 가서 먹는 수익률보다 여기서 먹고 타고 먹고 타고 하는 게 훨씬 많이 먹어요 여러분. 진짜로. 아니 여기서 사서 삼 일 동안 이거 한 번 먹는 거보다 여기서 이만큼을 이미 확보해 놓고 이만큼은 일단 이미 먹은 거잖아요. 이만큼 먹고.
반대로 매매하면서 선물 기준 한 네 시간봉 기준으로 바닥 잡고 삼 일에서 <laughs> 일주일 동안, 어, 옛날엔 그렇게 했어요. 옛날에는 기본 며칠이었죠. 스윙할 때는. 전업할 때는 기본 무조건 그게 주된 매매 방법이었고, 한 시간봉, 네 시간봉 기준으로 잡진 않아요. 근데 그때도 바닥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십오 분봉에서 잡긴 했는데 한 시간봉, 네 시간봉을 같이 보고 바닥을 잡았죠. 오래 가져갈 바닥 잡을 때는 한 시간봉, 네 시간봉에서 이제 제가 매수 포인트를 잡아놓고 그거를 미세하게 잡을 땐 십오 분봉으로 보고 잡았고, 그거를 들고 며칠, 일주일 넘게 가져간 적도 많고요. 전업할 땐 그렇게 했습니다. 어, 화선님 셀프로 준비를 다 하시고 편집도 하시고. <laughs> 피보 손익빈 강의 여러 번 보고 있는데 삼십팔이나 육일팔에서 반등 기대하는데, 기대하는데요. 할 것 같다라는 기준을 어떻게 봐야 하나요? 그게 요즘 같을 때는 거래량 안 터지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그냥 뚫릴 수도 있습니다. 거래량 터져도 뚫릴 수도 있고, 그 지금 횡보장이라 그래요. 횡보장에는 딱히 의미 없습니다. 의미가 없진 않은데 지금 뭐 얘가 뭐 피보로 움직이지 않잖아요. 그냥 무지성 횡보하고 있잖아요. 여기서 뭐 피보 그어봐야 의미 없죠. 그냥 횡보인데 등락이 있을 때나 좀 좋은 편입니다. 최근 이공삼에서 일팔오까지 꽤 큰 하락이 나왔는데 방향 세게 터진 상황에서 머프님과 나씨님 방식의 역추세가 초보자한테 굉장히 난이도 높다고 생각했는데, 이때요. 이때가 그때잖아요. 십오 분봉으로 봐야 되겠다. 이게 노드스트림 빔이잖아요. 이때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 일구오에 롤, 우리 롤하고 있었거든요. 롤하고 있다가 막 빠지는 거예요, 얘가. 그 일구오에 탔어요, 처음에. 이 비트를 탔단 말이에요. 탔는데 또 빠져. 그래서 이 다음 음봉에 롤을 껐어요. 탈주를 했습니다. 튀었어요. 물을 탔죠. 또 빠져. 야, 씨, 이건 뭐야 하면서 물을 막 엄청 탔어요. 몽창 탔습니다, 그냥 다. 그래가지고 십팔 비트를 총 타고 이십삼 비트, 총 순환매는 이십삼 비트 했고 총 매수는 십팔 비트였어요. 이때 역추세를 하려면 엄청 위험하죠. 이게 사실상 말씀하신 대로 여기서 여기까지 그냥 one way로 빠졌잖아요. 그 반등도 되게 없었어요. 이때 거의 한 시간 넘게 횡보하고 심지어 바닥 스탑 헌팅까지 줬어요. 바닥 뚫리는 척 스탑 헌팅 주고 반등이 살짝 나왔는데 위험하죠. 엄청 위험하죠. 특히 요즘같이 등락 잘 없고 one way, one way 올라갔다가 one way 빠지는 거. 이게 횡보장 특성이에요. 좀 약간 횡보할 때 그냥 장난으로 들었다 놨다 하는 거. 뭐 이게 특성이라면 특성인데 횡보장에 이런 무빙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. 등락 좋을 때 하락장이거나 상승장 때 이런 무빙 잘 안 나와. 횡보장 특성에서 역추세 매매하기 어려운 거 맞습니다. 어려워요. 이게 등락 엄청 심할 때 상승장이나 하락장에서 역추세하는 거 어렵다고 하는데 횡보장에서도 오히려 횡보장에서 하는 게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저도 좀 어렵더라고요. 아니, 비트 그때 십팔 비트 들어가고 순환매한 게 총 이십삼 비트여가지고 익절로 나오긴 했는데 심지어 제가 열여섯 개에서 팔 비트를만 익절을 하고 팔 비트를 안 가지고 내려와서 그거를 또 순, 아, 이때였나 보다. 그러면 그거를 여태 털었나 보다. 하여튼 순환매를 되게 길게 했어요. 그때 왠지 손절하기도 싫어가지고 그냥 계속 사가지고 총 십팔 비트까지 사서 들고 내려왔는데 하여튼 다 익절했거든요. 되게 위험한 거 맞아요. 화선님 말씀대로 이렇게 one-way 나올 때 순환매 역추세 매매하기 진짜 위험한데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손절을 추천할 때가 있죠. 이때 보시면 거래량 진짜 많이 터졌거든요. 그냥 올라간 거 거래량 다 토해낸 거보다 더 많이 터졌어요. 엄청 매도가 많이 터져가지고 이렇다 할 등락도 없잖아요. 손절하고 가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. 저도 굳이, 굳이 이거 순환매하면서 올 필요 없었는데 그냥 다 털고서는 그냥 다 싹 다 털고 내려왔을 때 다시 잡고 다시 팔고 이랬으면 수익이 더 엄청나게 많았을 텐데, 저도 괜히 순환매에서 이때 수익이 좀 적어졌죠. 수익이 많이 적어졌어요. 이, 거의 천몇백 불 수익이 줄어들어가지고. 근데 또 반대로 이거를 그 역추세를 안 하고 역추세를 안 하고 여기 장대 뚫렸을 때 십오 분봉 갱신되고 이때가 딱 한 시 전이거든요. 열두 시 사십오 분인데 이때 한 시 갱신되고 윗꼬리 만들 때 숏을 타서 내려왔으면 되지 않냐. 근데 그것도 맞는데 만약에 노드스트림 폭파된 거를 빨리 들었으면은 아마 탔겠죠, 숏을. 이거 윗꼬리 줄 때 숏을 타서 갖고 내려온 것도 방법인데, 이렇게 one-way로 빠질 거라고 이렇게 빡세게 올라간 걸 one-way로 바로, 바로 다 뺄 거라고는 또 생각을 못 하잖아요, 사람이. 그래서 그것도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것도 만약에 한 시, 네 시간 봉 갱신됐을 때 올라가가지고 여기서 윗꼬리 주고 내려올 거다라고 생각해서 숏을 탔어도 아마 이 봉 꽉 채우는 거 기다리고 다음 봉에 털렸을 것 같아요. 여기 도지 떴을 때 털렸을 것 같아요. 얘가 저점 여기서 올리기 시작한 이 저점을 깰 거라고는 생각을 잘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한 파동 더 빠졌잖아요. 생각 못하지. 보통 단타로 가져가는 사람들은 생각 못하죠. 여기까지. 조금 어렵죠. 이때도 수렴을 되게 오래 했거든요. 이때 수렴 진짜 많이 하고 올라간 거라서 뭐 여기 상승 그려놨던 사람은 뭐 어쨌든 털렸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가지고 갔어도. 청산 많이 당했다고 유튜버들? 이거 청산당할 무빙은 아닌데 이게. 그래봤자 천불 빠진 거잖아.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로 청산을 당할 것 같으면 유튜버를 하면 안 돼요. <laughs> 그냥 집에서 혼자 해야지. 손절이라면 손절 라인은 어느 정도에서 잡는 게 좋은가요? 저는 순환매는 안 하고 비중 높이고 스탑 짧게 거는 편이라 진입 자체를 망설이다 타점, 타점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요. 이렇게 one-way로 빠질 때는 손절 그냥 기준이 지금 말씀하신 기준이 맞는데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롱을 들어갔어요. 여기서 이쯤 되면은 뭐 되지 않았나 해서 여기서 롱을 들어갔어요. 장대도 이제 마지막 제일 긴 캔들 나왔다고 판단을 해서 캔들 점점 길어지고 거래량 제일 많이 터졌잖아요. 그 여기 롱을 들어갔어.
백 불 먹긴 먹었네, 들어갔어도. 근데 계속 빠지, 밀리면 이렇게 계속 밀리면은 그냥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스탑 계속 걸면서 그냥 내려갔어도 됐죠. 그 여기에 마지막에 잡았을 때, 여기 거래량 더 많이 터졌을 때, 여기 끝에서 잡아서 이때가 딱 만 구천 뚫릴 때잖아요. 만 구천 뚫리자마자 바로 올라갔거든요. 한 이백 불까지인가 올라갔어요, 이거 제 기억에. 쭉 한 이백오십 불 정도 말았는데 이거 먹을 때까지 짧, 짧게 스탑 나가면서 먹었어도 됐죠. 이건 전 정리하고 바로 자가지고 너무 늦어서 뒤에 이거는 못 봤습니다. 그쵸. 이렇게 한 방에 빠질 거라고 생각을 못 하죠, 보통. 빠져도 여기서 숏을 탔어도 빠졌다가 여기서 여기쯤에서 한 오백 불쯤에서 반등 줬다가 다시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지, 이 <laughs> 일자로 쭉 빠질 거라고는 사실 생각 잘 못하죠. 그래서 저도 오백 불에 물렸었던 거거든요. 오백 불에 게임하다가 롤하다가 오백 불에 롱 탄 거 물려가지고 그래서 순환매를 시작한 건데, 그러니까 저는 오백 불부터 사서 순환매를 한 거예요. 사실 근데 오백 불 정도에 물린 거면은 할만해요, 순환매가. 얘가 one-way로 쭉 다 빠진다고 하더라도 뭐 얘가 갑자기 막 요 바닥까지 깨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. 사실 바닥까지 깨도 얼마 안 돼요. 한 천 불밖에 안 빠지는 거라서, 만약에 제가 오백 불 여기에서 롱을 탔는데 얘가 one-way로 여기까지 빠졌어. 한 천 불이 딱 빠진 거죠. 천 불 정도가. 그럼 여기서 물 탔으면 됐죠. 여기서 물 타고 갖고 가면 됐으니까. 이때 네 시간 봉을 보면은 얘가 빠질, 더 빠질 네 시간 봉이 아니었어요. 이렇게 보잖아요. 여기 한 시 갱신되고, 그러니까 그렇게 무서워할 만한 그게 아니었던 게, 얘가 여기 수렴 열심히 하다가 한 방에 빵 뚫고 올라갔다가 노드스트림 터졌다 그래서 네 시간 봉 한 방에 쭉 뺐는데 이것까지만 해도 조정봉인 줄 알았죠. 그리고 더 뭐 가거나 뭐 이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노드스트림 빔 빵 하고 터져서 나는 여기 만 구천오백에 롱이 물려 있는데 얘가 만약에 천 불이 더 빠져서 여기 수렴하던데 바닥 근처까지 오더라도 천팔백오십에 물을 탔겠죠. 네 시간 봉이 여기서 이미 도지 하나 만들어 놨고 한 번 더 빠졌어도 거래량도 없어. 그러면 반등이 나오겠지라고 보통 생각을 하죠. 왜냐면 박스권이니까 그냥 바닥 계속 지지해 주니까. 여기서 물 엄청나게 탔겠죠 아마. 물 엄청 타서 완전 대박 익절. 보통 그 아마 매매 스윙으로 하시는 분들은 다 했, 그렇게 했을 거예요 아마. 여기서 안 물렸던 사람도 여기서 다 어, 엄청 타가지고 갖고 가서 먹었을 거예요. 딱 봐도 이게 네 시간 봉이 더 빠질 네 시간 봉이 아니잖아요. 여기 이렇게 지지 계속 해주고 있는데 더 빠지면 뭐 손절하면 되는 거고, 그때 가서 되게 사실 손익비가 되게 좋죠, 어떻게 보면. 그렇다면 이번 매매에서 총 이십 비트 들어가서 이십 비트까지 사용하신 건 전체 시드 몇 프로인가요? 순환매하면서 시드 관리를 하셨겠지만 시드를 더 사용, 아, 십팔 비트면 제가 총 사십육 비트 살 수 있거든요. 레버리지 다섯 배 기준으로.
반도 안 들어간 거죠, 사실. 반도 안, 반도 안 들어갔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 정도 썼겠네. 그래서 굉장히 여유로웠죠. 그리고 총 들어간 게 십팔 비트지 첫 반등했을 때 바로 십육, 처음에 십육 비트에서 반을 털었어요. 팔 비트를 털고 팔 비트만 가지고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십 비트를 더 타가지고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한 거죠. 사실상 리스크는 뭐 거의 없었다고 봐야죠. 그쵸. 백만 원 기준이면은 삼십오만 원 들어간 거니까 뭐 사실 청산가도 안 뜹니다. 이 정도면. <laughs> 코딱지 너무 좋아가 없어서 그런가. <laughs> 한수인님 오셨네요. <laughs> 또 방송.